세트 스코어라면 2대0이 됐습니다만 3세트까지 진행을 해서 전체 점수를 모두 더해서 많은 팀이 오늘 우승팀이 됩니다. 자, 지금 치어걸들이 나와서 흥겨운 한마당을 지금 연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치어리더들의 수준은 뭐 세계적이라고 정평이 나 있더군요.
네. 아, 그래서 뭐 최근에 일본 그 야구에서도 지금 우리나라 그 치어리더들의 역할들 상당히 그 많이 배우고 있다고 해요.
네. 네. 야구팀 원정 경기에서도 이제 치어리더들을 같이 동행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만에서도 뭐 한국 치어리더들 인기가 상당히 좋은 바가 있었고요.
네, 또 중국에서도 아주 많은 인기를 갖고 있죠.
네. 뭐 최근에 이제 인기 가수 비가 뉴욕에 가서 이제 공연까지 해봤습니다만, 한국이 연예인들 참 그 활약이 대단해요.
네. 그렇죠. 한류 열풍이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갔습니다.
네. 네.
점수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배구팬 여러분들께서 3세트인데 2대 0이면 끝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총점으로 계산하기 때문에요.
자, 지금까지 누적 점수는 32대 27로 V스타가 5점을 앞서고 있는데요.
관계가 없습니다. 양팀의 3세트 경기 잠시 후에 시작됩니다.
네.
자,
자, 유혜자 씨죠?
네. 아, 흘러간 미녀스타 유혜자.
네, 한때 그 리포터로도 활동을 했던 유혜자 씨.
그렇습니다.
자, 지금 결혼을 해서 그 무술을 하는, 태권도를 하는 그 남편을 만나서 같이 그쪽도 종사하고 있는 유혜자 씨입니다.
한일합섬 선수로 활약을 했었죠.
네.
센터 플레이어 출신이고요.
네.
프로배구 V리그 올스타전 이제 3세트 경기로 넘어갑니다. 정규 방송 시간 내에 과연 이 경기가 다 끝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시간까지 하여튼 최대한 중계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삼성화재 선수를 중심으로 하는 V스타, K스타죠?
네.
자, 새로운 지금 응원 <laughs> 방식이 나왔네요.
사실 K스타와 V스타 올스타전 경기, 이 K스타는 삼성화재 선수가 7명, 그리고 V스타는 이 현대 선수가 5명이 이제 선정이 되면서 사실 미리 보는 결승전, 프로 배구 이제 결승전 경기가 아니냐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뭐 그렇게까지 비교는 할 수 없는 거고요.
네. 현대. 네. 그렇죠. 뭐 선수들이 그동안 그 많은 팬들에게 보여준 대로 또 팬들이 투표를 해서 지금 구성이 됐단 말이죠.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특정 팀에 많은 선수가 있다고 그래서 자, 거기에 대해서 뭐 감정적으로 그런 생각을 안 가져도 되겠어요.
네. 자, K스타에서는 이제 공정배 감독이 3세트 작전권을 지휘합니다.
네.
알렉스가 첫 번째 득점을 올리는 K스타.
네, 그리고 V스타는 최성환 감독이 작전권을 받았죠.
네, 상무의 최사만 감독이 지금 작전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1대0 앞서가는 K스타입니다. 지금 전광판이 잘못됐는데요. 주상영 선수가 들어와서 득점을 했습니다. 자, 지금 5점 차기 때문에 이번 세트 K스타가 오늘 완전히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6점 차 이상으로 점수차를 벌려놔야 되는데요.
1, 4, 0,
네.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영호영 선수 그리고 신영수 들어가나요?
자, 오른쪽 신영수 안쪽 신영수의 득점.
오, 신영수 선수 포인트. 자, 하나 둘 빠샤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프리디 선수의 서브, 독특한 헤어스타일의 주인공, 미국 국가대표를 지낸 프리디. 자, 다시 올라갑니다.
둘,
루니 블록아웃.
아, 잘로니
예, 사실 삼성의 이 프리디 그리고 현대 루니 선수의 외국인 선수들의 대결도 상당히 그 흥미 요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두 선수가 자존심을 건 대결을 펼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두 선수 다 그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신영수의 공격 범실이었고요. 물론 두 선수 모두 왼쪽 공격수이기 때문에 공격수와 브로커로 이제 맞부딪히는 일은 거의 없겠습니다만 상당히 그 흥미의 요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K스타의 득점입니다. 양팀의 3세트 경기 K스타 팀이 6점 차이로 이겨야지 오늘 우승이 가능합니다.
자, 백어택 프리디 블록아웃.
1세트 점수 6점. 그래서 다시
프리디 선수 한국에 와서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는 단계인데 이세호 해설위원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아, 지금 점프력이라든가 기능 면에서는 프리디 선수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
네.
그리고 삼성화재 쪽의 팀 패턴에는 적나라하게 확실하게 잘 맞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신치용 감독이 11월 1번까지 가서 이제 그 대회하는 것을 보고 이제 뽑아온 선수 아닙니까?
K스타 선수 교대입니다. 7번 신영수 선수하고 8번 정태호 선수
네.
어련히 잘 뽑았겠습니다만 상당히 그 삼성화재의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지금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루니 선수도 프리디 선수가 들어오면서 5라운드에서 주춤했습니다만 바짝 긴장을 했고 자존심 대결에 한층
네. 네.
선수의 포인트로
불을 붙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갑니다. 포인트.
사실 미국 국가대표 선수 루니 선수 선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가세는 아직 못했었거든요.
그렇죠. 거기에는 프리디 선수가 한 수 위지요.
그렇죠.
네.
뭐 나이도 벌써 29살 프리디 선수가 많고 경험도 많은 선수입니다.
신영 선수 몸을 날려갔습니다. 6대 5대 4 맞서나가는 K스타.
자, 이선규 선수의 중앙 돌파. 중앙 대문을 걸어 잠그는데 실패하는 K스타.
정문이 노상으로 정용 선수가 뛰고 들어오고요.
루니의 서브. 자, 잘 받쳐 올라갑니다. 비석공 알렉스.
전이 K스타가 성공했어요.
역시 알렉스 선수도 브라질 출신이니까 탄력은 아주 좋아요.
네.
알렉스 선수가 한국 무대에 적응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세계 배구의 추세는
하이킹 좋은
그렇죠.
레프트의 큰 공격이 B킥보다 약 1m 정도 높은 데서 날아다니거든요. 그것도 빠르게.
네. 네.
역전에 성공합니다.
지금 한국 배구는 높이 다니기 때문에 그 높이 그리고 스피드가 세터와 맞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 빛을 못 보고 있는 선수지요.
네.
네.
뭐 자질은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렇죠.
잘 받쳐 올라갔습니다. 석공! 이번에는 나갔습니다. 이선규의 범실.
연속 득점.
K스타가 7대5 2점 차로 앞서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6점 차 이상으로 K스타가 앞서야 오늘 최종 승리자가 K스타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만만치 않겠는데요.
V스타팀의 3세트 첫 번째 작전 시간 요청입니다.
그렇죠.
V스타 쪽으로 조금 유리하게 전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동 이벤트 두 번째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경수 선수가요.
작전 시간을 부릅니다. 지금 공정배 감독,
이경수 선수의 사랑하는 와이프가
공정배 감독, 신치용 감독.
함께하고 계신데요.
공정배 감독 바로 신치용 감독의 이제 제자 아닙니까?
임신 중임에도 불구하고 경기 때문에 잘 챙겨주지
그렇죠. 신치용 감독이 코치를 할 때
네,
못한다.
공정배 감독이 선수 생활을 했었죠.
그래서 미안하다 하지만 사랑한다 라고
그랬었죠.
자, 이경수 선수 그리고
꽃다발과 함께
아,
부인에게
깜짝
그렇습니다.
자, 깜짝 이벤트네요.
이벤트를 진행해주고 계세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경수 선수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그러죠?
이경수 선수 어차피
그렇죠.
부인이요.
이렇게 된 거 뽀뽀 한번 하시고 오세요.
아, 상당한 미모의 부인입니다.
<laughs> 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참 예전에는 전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요즘 코트에서, 공공장소에서 우리가 <laughs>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멋지죠. 역시 돌아오고 옆에 계시네요. 이 정도는 대단한 겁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마 이경수 선수의
네, 그래도 다행이네요. 결혼을 했으니까요.
네.
네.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감동 이벤트 함께
뭐 저런 광경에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요새 이제 풍토입니다.
네. 요즘은 뭐, 체육관에서 연인 관계끼리도, 자, 그 모니터에 띄워놓고 그런 이벤트, 깜짝 이벤트를 하는데 아주 반응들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랑의 키스타임이 있습니다.
요즘 세대 여성들은 참 행복하겠다는 그런 <laughs> 얘기들을 많이 하죠.
네, 사랑은 요즘 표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자, 백어택 정평호 블록아웃. 백승헌의 손 맞고 나갔습니다. 작은 거인 정평호 선수의 멋진 후위 공격. 아, 계속 2점 차가 유지가 되는군요. 김상기의 서브가 아주 좋은 선수. 목표타 서브 백승헌 쪽으로 넣습니다. 자, 백승헌 3인 블로킹 바운드 시켰습니다. 자, 블로킹 작전 성공. 자, 뒤로 정평호 스파이크. 아, 안쪽 블록아웃 됐습니다.
브락아웃이에요. 네.
정말순 주심이 블록아웃을 선언했습니다. 네, 살짝 맞았습니다. 백승헌 쪽에 맞았습니다. 9대6. 예, 석점 차고요. 다시 목표타 백승헌 쪽으로 뒤로 주상용의 백어택. 이번에 나갔습니다. 주상용 선수가 조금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공이 올라왔거든요.
네.
역전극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 넉점 차가 됐고요. 10대6. 자, 백승헌 다시 바운드 됐습니다. 과연 5점 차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정평호. 자, 블록아웃. 블록아웃을 선언하는 정말순 주심. 아, 선심 부심을 불렀어요.
네.
일단 블록아웃을 선언했다가 부심과 선심을 불렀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들었나봐요.
만약에 블록아웃이 됐다면 5점 차가 되는 거고요.
올스타전입니다.
아, 그대로 아웃이 됐다고 번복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넉점 차, 석점 차로 좁혀들었습니다. 7대 10.
귀여운 향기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자, 15점 한 세트로 진행되는 3세트 경기. 권영민의 서브. 프리디. 아, 잘 잡아냅니다. 다시 백어택 루니.
루니.
루니의 포인트.
자, 키드 선수는 무릎 부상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점프하는데 무리가 있어요.
네.
카메라도 의식하고
이 브라질 선수들은 사실 이쪽 동양 사람들보다는 피가 좀 뜨겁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네, 아주 적극적인 표현들을 하죠.
삼바의 나라에서 온 선수답게 아주 뭐 이 제스처도 적극적입니다.
네.
다시 작전 시간. 한 세트에 한 번씩 작전 시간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양 팀에서 작전 시간을 다 불렀죠.
그렇죠.
10대 8로 K스타가 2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6점 차로 이번 세트 K스타가 이겨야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있고, 그것을 허용하지 않으면 넉점 차로 만약에 K스타가 이긴다면 V스타가 오늘 최종 승리자가 됩니다.
그렇죠. 1, 2세트에서 이미 5점으로 득점 차로 V스타가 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권영민의 서브. 백에이 속공 알렉스 포인트. 오늘 외국인 선수 가운데서는 알렉스 선수가 제일 크게 활약하는 것 같아요.
네. 그동안 팀에서 많은 활약을 못했으니까 이 올스타전에서 이렇게 팬들에게 선보이는 것도 아주 좋은 일이죠.
네. A 속공 방신봉 다시 잡아냅니다. 뒤로 밀어넣기 정평호 막습니다. 자, 이번에 정평호 두 번째 골목길이 뚫렸습니다. 터치아웃. 정평호 이번 세트만 3점, 이렇게 해서 넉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K스타 12점, V스타 8점. 알렉스의 서브. 백승헌 리시브 좋았고요. 주상용 벗어납니다.
나갔어요.
주상용의 범실. 이렇게 하면 5점 차. 이제 양팀 총득점이 똑같아졌네요.
네, 13대 8. 자, 5득점 차가 이제 동률이 됐어요.
네. 그렇네요. 자, 알렉스 느린 서브. 이번 공격이 중요합니다. 주상용 득점. 이번 세트 한 점을 따내면서 다시 넉점 차로 점수 간격을 좁히는 V스타. 9대 13.
쉬고 있던 장영기 선수를 한번 투입을 시켜보고 백승헌 선수를 뺍니다.
자, 그것은 최성환 감독, 김호철 감독, 또 신영철 감독 꼭 이기고자 하는 의지인데요.
네. 네. 자, 이 정규방송 관계로 중계방송을 마쳐야 되겠는데요. 아쉽지만 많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프리디 선수의 득점. 14대 9가 됐고요. 자, 이번 서브로 경기가 끝날 수 있을지. 자, 일단 5점 차. 프리디의 서브, 에이!
에이, 끝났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역전!
아, 대단하네요.
K스타의 승리입니다. 한 점 차이로 K스타가 V스타를 제치고 2005-2006 한국수력원자력 올스타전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오늘 남자 올스타전 중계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말씀에 강남대학교 이세호 교수 캐스터 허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